빗썸 거래소 코인 사십칠 퍼센트 상승, 라이파이낸스 시세 호재 목표가 전망 분석. 최근 빗썸에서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라이파이낸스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아직 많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인지도가 낮은 편입니다. 그러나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가격이 반등하면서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으며 오늘 급반등하면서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파이낸스에 대해서 차트와 시세 분석해보고 향후 목표가와 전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파이낸스 기본 정보입니다. 라이파이낸스는 cross-chain 자산 교환을 위한 프로토콜을 고안하는 프로젝트이며 디파이에 더 넓은 범위의 자산, 더 많은 유동성, 다양한 금융 사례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기능 세트가 폴카닷 생태계의 cross-chain 호환성과 결합되면 새로운 자산을 보완하고 분산 금융에 더 많은 양의 유동성을 제공하여 기존 디파이 생태계 전반에 걸친 단편화를 제거합니다. 라이파이낸스는 다양한 블록체인 기술 및 생태계를 기반으로 새로운 디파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블록체인 자산을 창출하며 소셜 트레이딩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세 분석입니다. 라이파이낸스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빗썸에서 상장했습니다. 상장 직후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가격이 크게 올랐고 직후 꾸준하게 하락하면서 육백사십 원 가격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 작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격이 더 하락했고 십일월부터 가격이 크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천오백 원까지 상승하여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후 하락장을 만나면서 올해 들어와서 꾸준하게 가격이 하락했고 최근 사월에 백칠십 원 가격대로 떨어지면서 저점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다진 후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라이파이낸스 코인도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현재 빗썸에서 라이파이낸스는 이백육십삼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길었던 하락장에서 상승세를 타며 전일 대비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최근 상승이 있기 전 라이파이낸스 코인의 상승을 포착했습니다. 최근 하락한 백칠십오 원 가격대에서 매수 알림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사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코인 전용 지표로서 비트코인 과거 오 년치 데이터를 바탕으로 직접 개발한 지표입니다. 제가 삼 개월 일억을 벌고 월 평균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이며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그널 보고 매수하셨다면 단기간에 최대 사십칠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저점에서 잘 매수하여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처럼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옵니다. 일억 원의 투자금 기준 오천만 원을 불과 며칠 내에 벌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처럼 코인 시장은 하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손실은 적게 보고 수익은 크게 보는 방법만 터득한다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예 직접 매매조차도 할 수 없다면 자동 수익을 내는 방법도 다양하고 많습니다. 라이파이낸스 코인은 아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단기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지지를 받는 가격대가 온다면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매수 가격으로 백구십오 원, 백칠십 원, 백삼십 원 가격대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가격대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목표 가격은 사백구십 원, 칠백 원, 팔백십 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손절 가격은 백 원으로 봐주세요. 향후 전망 및 호재 분석입니다. 라이파이낸스 코인의 상장 거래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파이낸스 코인의 거래량 일 위는 빗썸입니다. 이 위는 후오비 글로벌입니다. 라이파이낸스 코인은 후에 바이비트와 비트겟에도 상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낸스를 비롯한 해외 거래소에서는 백만 원으로 일억 원 어치의 코인을 살 수 있는 레버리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육백만 원으로 삼천억 원을 벌 수 있던 이유도 바로 코인 시장의 레버리지 덕분이며, 제가 코인 시장이 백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흙수저 탈출의 마지막 기회라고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레버리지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디파이에 더 넓은 범위의 자산, 더 많은 유동성, 다양한 금융 사용 사례를 제공하도록 설계된 프로토콜 라이파이낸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라이파이낸스 코인 투자를 보고 계신 분들은 위에서 제시해드린 지지 가격을 매수 가격대로 참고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개인톡으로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